안녕하세요. 수익의 달인 수달스탁입니다. 2021년 4월 27일 오전장 미리 보기 시간입니다. 자, 편한 밤 되셨습니까? 증시 편안한 밤이 되었네요. 자, 어제는 우리 프로그램을 업데이트를 잘못했다가 세팅값이 다 틀어져서 <laughs> 다시 세팅을 하다 보니까 시간을 맞추지 못해서 업로드를 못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제 하루 쉬고 돌아왔는데 어제 뭐 크게 별일은 없었죠. 코스피 시장에 뭐 장중에 소통방 통해서 이야기 계속 말씀드렸지만 코스피 시장에 오전 시작점에서는 외국인 기관 전부 다 자금이 이탈하는 상황이었었는데 그 자금 이탈폭을 뒤엎고 순매수를 조금 이제 비중 있게 그래도 넣어주면서 외국인이 좀 넣어주면서 코스피를 상방으로 계속 끌고 가다가 막판에 이제 기관까지 합세를 해서 좋은 흐름으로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해외 증시도 그렇고 한국 증시도 그렇고 좋은 방향으로 잘 가고 있네요. 네. 어제 코스피 지수 같은 경우에는 예상 종가는 플러스 1.2까지 치솟았었는데 뭐 거기까지 가지 못했지만 종가가 꽤나 가파르게 오르면서 마무리가 됐어요. 이제 그만큼 이번 이제 오늘 구간까지는 좀 강세장을 보는 경향이 굉장히 좀 강한 이런 상황이 진행이 되고 있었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좀 화답을 하듯이 해외장들도 좋은 분위기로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뭐 다우존스 같은 경우에는 소폭의 약세를 보이고 약간 혼조세를 보이긴 했는데 나스닥과 S&P는 명확하게 좀 상방을 보고 있고요. 유럽장 같은 경우에도 전체적으로 회복세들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시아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좀 뭐 아시아장뿐만 아니고 유럽장, 미국장 전부 다 조금 지금 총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게 이번 주에 이벤트가 좀 많아요. 네, 이번 주에 발생할 수 있는 이제 이벤트. 자, 이제 미국 시간으로 27일에서 28일 동안은 FOMC가 열립니다. FOMC가 열려서 미국의 통화정책 방향과 금리에 대한 이야기들이 이제 나오게 될 텐데 한국 시장 시간 기준으로는 아마 내일 아침 정도면 이런 내용들이 이제 오픈이 되면서 시장에 반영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좀 계속해서 FOMC 쪽에서는 통화정책에서는 완화 기조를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고, 적어도 테이퍼링으로 들어갈 생각, 이제 자금을 긴축시키는 방향으로 갈 생각은 아직 없다라는 걸 계속해서 유지해 왔는데, 자, 지금 이번 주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big earning season이라고 불리는 이제 실적 발표가 굉장히 주요 기업들이 실적 발표를 하는 게 많이 몰려 있는 시즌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뭐 뒤에 뉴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테슬라가 실적 발표를 이미 했고요. 조금 전에. 그래서 잘 굉장히 좋은 내용으로 발표가 됐고, 이런 내용들 때문에 인플레이션 우려가 커진다라고 했을 때 FOMC에서는 기업들 실적들을 보면서 좀 다음 FOMC에서는 이런 부분이 기업 실적이란 이런 부분을 실적을 바탕으로 해서 인플레이션이 강해진다라고 본다면 어느 정도 대응이 필요할 수 있다, 이런 언급이 될 수가 있는데, 그런 내용이 나오면 곧바로 곤두박질을 칠 수도 있다는 것 좀 조심해야 될 부분입니다. 그게 아무래도 지금 시장은 일단은 돈을 푸는 방향이다라는 거를 가정을 해놓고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게 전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했을 때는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광기의 상승 랠리가, 증시의 광기의 상승 랠리가 크게 한번 조정을 겪을 수가 있죠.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 그런 부분이 있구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고, 한국 시장에서도 지난주에 한번 외국인 기관의 자금 이탈이 굉장히 크게 있었지만 그래도 추세상으로는 크게 흔들리지 않고 잘 가고 있다. 근데 어느 정도 수익 구간이 좀 커지는 우량주를 가지고 계신다면 이거는 차익 실현을 어느 정도 좀 적극적으로 한번 하시는 게 좋은 구간입니다. 네, 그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빠져나간 자금만큼 수급이 뒷받침이 돼서 지금 상승 구간을 만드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은 이미 익절 라이터를 굉장히 크게 해놓고 나머지를 즐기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봐도 무관한 상황이니까 이런 부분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장 상황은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강세장 잘 유지가 되고 있지만 변수가 있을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내 수익이 크다면 어느 정도는 익절 대응을 반드시 하고 넘어가는 게 좋은 구간이다. 이렇게 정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주요 뉴스들 세 가지 정도만 챙겨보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조금 전에 언급드렸던 내용인데요. 어닝 서프라이즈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업의 지금 테슬라 실적 발표를 했고요. 이제 알파벳이라든가 또 주요 기업들이 이제 이런 내용들을 이제 발표를 하게 될 텐데, 그런 이제 실적 발표들이 계속 좋게 나오면서 이런 이제 보통 그 월가의 전망치를 상회를 하는 이런 실적치를 계속해서 내놓게 되면 이 친구들 애널리스트들은 그냥 단골로 쓰는 멘트가 아, 인플레이션 기저 효과로 인해서 이렇게 매출액은 커졌으나 뭐 내용은 좋지 않았다라던가 이런 식으로 꼭 이제 보수적인 의견을 같이 쓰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감안을 한다면 우리가 이거를 무작정 좋은 방향으로 볼 수는 없다. 왜냐면 지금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일정이 이렇게 됩니다. 지금 1분기 실적 발표가 이번 달로 해서 다 나오는 게 아니고 다음 달 중순부터 본격화됩니다. 이제 분기가 끝나고 45일 뒤까지가 일단 공시하기로 되어 있고 유예 기간이 이제 15일 정도까지 주어지니까 아무리 늦어도 60일 이내에는 이제 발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코스닥의 소형기업까지 전부 다 1분기 실적 발표를 마무리 짓는 건 이제 다음 달 중순에서 말까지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요런 이제 일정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아무래도 해외장에서 조금 먼저 선제적인 이런 이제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좀 안 좋은 내용이 나왔다. 아니면 지금 실적 발표를 하기 전부터 이미 너무 가파르게 올랐다라는 거는 차익 실현 욕구를 굉장히 자극을 합니다. 그래서 4월 달에는 전통적으로 조금 이제 매도 경향이 강한 경우도 굉장히 많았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우리가 조금 참고를 해야 되는 부분이다라는 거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뉴스, 우리 그래서 이제 좀 전에 아까 전에 시장 말씀드린 이제 그 부분, 네, 어닝 서프라이즈가 지속이 되는데 이런 것들이 기업 실적으로 인해서 그래서 기반 경기가 좋아진다라는 신호로 받아들여지게 되면 지금 발생하고 있는 인플레를 잡기 위해서 FOMC가 개입할 수가 있다. 중앙은행들이 개입을 할 수가 있다. 이건 시장에 굉장히 큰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다. 참고해야 된다는 내용 이렇게 볼 수가 있었고요. 다음 뉴스는 테슬라입니다. 조금 전에 나온 뉴스인데 전년 동기 대비해서 순이익이 무려 74%를 증가를 했습니다. 매출이라던가 영업이익이 아니고 그냥 순이익입니다. 네, 거의 미쳤습니다. <laughs> 대단합니다. 네. <clears throat> 정말 멋진 일이네요. 네, 그죠? 그래서 이 친구들이 이렇게 사업을 잘 합니다. 네, 정말 잘 합니다. 전기차 열풍이 불고 있는 상황에서 최선들을 잘 유지하고 있다 보니까 완전 너무너무 멋지게 치고 달리고 있는데, 머스크 형이 조금 가끔씩 이제 독특한 면을 보이긴 하지만 회사는 정말 잘 굴러가고 있네요. 네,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닝 시즌에 발표되는 대형 기업들의 우량한 실적 기대감이 계속해서 더해지고 있는 상황. 그래서 증시는 랠리를 꺾을 요소보다는 여전히 강세로 갈 여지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참고할 부분이네요. 자, 마지막 뉴스는 또 이것도 변수를 만들어낼 수 있는 내용입니다. 바이든이 의회 연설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미국 날짜로 해서 27일에 이제 의회 연설을 하게 되는데, 요 부분에서 이제 뭐 마스크 지침이나 이런 뭐 잔잔한 이야기를 할 수도 있지만, 최근에 지금 이야기 계속 나오고 있는 증세 관련된 이야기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자본시장에서 이제 발생하는 이득에 대해서 무려 40%에 달하는, 약 40%에 달하는 최대 세율로 이제 금융거래에서 발생한 이득에 세금을 적용한다라고 하는 거는 아무래도 큰 반발이 있을 수가 있죠. 그리고 금융시장에서는 굉장히 악재로 작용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걸 공식화해서 이야기를 하느냐라는 거는 굉장히 시장에 좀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바이든이 의회 발언할 때 이런 부분이 같이 언급이 되면 시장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참고해서 대응을 해야 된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호재와 악재 모든 게 뒤섞여 있는 혼돈의 구렁텅이 같지만 일단 우상향을 하고 있는 이 지수 속에서 우리가 대응하면서도 아니면 파티를 즐기면서도 항상, 항상 조금은 이제 마음 한켠에 서늘한 감각을 유지를 하고 있어야 되는 그런 구간입니다. 네, 그런 부분 꼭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공지사항 하나 말씀드릴게요. 제가 내일부터 해서 결혼기념일 휴가를 떠납니다. <laughs> 네, 4월 28일부터 해가지고 주말까지 해서 조금 여행을 우리 마님과 함께 다녀올 계획이라서 유튜브 업로드는 내일부터 해서 주말까지 쉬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네요. 그리고 소통방 같은 경우에도 우리 바움 리더님께서 계속해서 이제 아니면 다른 리더님께서 같이 관리를 해주실 텐데 일단 수달스탁 공식 계정과 그리고 소통방 멘트는 조금 주말까지 쉬어가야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이번 주에 제가 자리를 비우더라도 계속 강세장 잘 유지가 되면서 우리 수달 패밀리 모든 분들의 계좌에 빨간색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저희 수달스탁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